안녕하세요, 캠핑아쉬레입니다. 이번 영상은 침상 구조와 간이 테이블입니다. 그동안 캠핑아쉬레에서 제작한 침상 구조를 모두 담지는 못했지만 대표적으로 많이 찾으시는 침상 구조 위주로 정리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최신 영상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침상 가운데 식탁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판을 드러내서 봉을 설치하고 그 위에 판을 올려놓으면 됩니다. 오른쪽 침상은 수납 공간인데요. 고객님의 요청사항으로 삼 등분을 하였습니다. 중간에 칸막이는 빼서 칸의 공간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을 확장하는 방법입니다. 침상 앞에 붙어있는 나무판 두 개를 들어서 고정시켜 주시면 침상이 간단히 확장이 됩니다. 이번엔 슬라이딩 싱크대를 보겠습니다. 고정장치를 풀어주시고 당겨주시면 싱크대가 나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침상입니다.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레일을 적용하지 않고 위쪽과 후면에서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방향이 길쭉길쭉하기 때문에 낚싯대나 파라솔 같은 긴 짐을 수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또 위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고 뒷문으로도 열리는 구조를 갖고 있어서 더욱 긴 짐을 수납하기 편합니다. 침상의 앞쪽 부분은 배터리 수납함입니다. 침상의 맨 앞에는 확장판이 있습니다. 확장판을 들어서 간단히 침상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침상은 릴렉스 체어 등 부피가 큰 짐을 수납할 수 있도록 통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휠하우스 옆쪽 짜투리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 침상 옆쪽을 타공하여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그 옆은 긴 짐을 수납하기 좋은 수납 공간입니다. 길쭉한 수납 공간인데요. 이런 특징 때문에 낚싯대나 파라솔 등 긴 짐을 수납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 수납 공간은 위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뒤에 있는 문으로도 열리기 때문에 더욱 긴 짐을 수납하기 좋습니다. 침상을 확장하는 방법은 침상 앞에 붙어있는 나무판 두 개를 간단히 들어서 확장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번 침상은 확장판이 탈부착식입니다. 싱크대와 확장판을 연결하여 침상을 최대한 넓게 제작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수납 공간이 제한적인 스타렉스에서 확장판 밑의 공간에 캠핑박스 등을 이용하여 꽤 많은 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낚싯대나 파라솔 같이 길쭉길쭉한 짐을 수납하기에 좋습니다. 또 이 수납 공간들은 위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뒤로도 열리기 때문에 더욱 짐을 수납하기에 편리합니다. 침상의 앞쪽 공간은 캠핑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배터리함입니다. 침상의 맨 앞에는 확장판이 있습니다. 이번 확장판은 기존에 접었다 폈다 하는 방식이 아닌 고객님의 요청으로 아예 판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접이식에 비해 활용도가 높은데요. 침상이 훨씬 넓어지고 필요한 부분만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고 캠핑박스를 확장판 밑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실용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침상은 후면에 싱크대를 적용했습니다. 싱크대는 밖에서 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오른쪽 공간은 수납 공간입니다. 오른쪽 수납 공간은 가장 긴 수납 공간입니다. 뒤에 있는 문으로도 짐을 수납할 수 있어서 낚싯대나 파라솔 등 긴 짐들을 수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침상 뒤쪽은 싱크대입니다. 이 캠핑카의 첫 번째 싱크대입니다. 슬라이딩 싱크대인데요. 양쪽에 있는 파란 고정장치를 누르고 당기면 싱크대가 나옵니다. 끝까지 빼면 알아서 고정이 됩니다.
이번 침상은 후면 쪽에 싱크대와 팝업 테이블, 그리고 침상 하부에 이동식 화장실을 적용하여 캠핑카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캠핑카는 다섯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 침상 공간을 잘 활용했다는 뜻이기도 하죠. 일단은 이 맨 뒤에 있는 이 공간은 싱크대입니다. 자, 그리고 침상 가운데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배터리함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침상 앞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침상 앞쪽은 팝업 테이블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렇게 구멍 잡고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팝업 테이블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이 팝업 테이블 밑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꽤 큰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도 어, 굉장히 유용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상 오른쪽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오른쪽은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꽤나 큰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다양한 짐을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침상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상판 보이시죠? 이걸 드러내 보면은 이동식 화장실인 포타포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당기셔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침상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닫고 아까처럼 닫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침상은 민물 자재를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으며 또한 침상 확장판을 탈부착식으로 제작하여 침상을 최대한 넓게 사용할 수 있고 확장판 밑 공간에 짐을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큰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에 보시면은 문이 있습니다. 이 문을 이렇게 양쪽으로 열어서 굳이 이 큰 상판을 들지 않고도 뒤쪽으로 빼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공간을 보겠습니다. 오른쪽 공간은 긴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상판을 들면 긴 수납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열리기 때문에 굳이 이 위에 있는 두 개의 상판을 들지 않고도 이쪽 뒤쪽으로 간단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상 앞쪽 공간은 배터리함입니다. 다음으로 침상 맨 앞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상 맨 앞쪽에는 이렇게 뭔가 자석이 있고 이런 연결할 수 있는 턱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 확장판을 설치하여서 침상을 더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장판은 총 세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완전히 떼어낼 수 있고 또 붙일 수 있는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침상 확장이 완벽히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특히나 이 방식은 접이식과는 약간 다른 게, 이 침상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 앞쪽에 있는 이 열에 있는 싱크대까지 완벽하게 침상이 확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적인 측면에서 좀 더 유리하고요. 이 침상의 기본 길이는 천오백육십 밀리미터이고 확장을 했을 때의 침상 길이는 천구백육십 밀리미터입니다. 무려 사십 밀리미터나 더 늘어났네요.
이번 침상은 팝업 테이블을 이용하여 간이 싱크대 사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간단한 설치로 싱크대가 생기고 필요시에만 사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좋습니다.
공간은 수납 공간입니다. 길쭉한 수납 공간이기도 하고 크기도 좀 큰 수납 공간이라 다양한 짐들을 편하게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뒤로도 열리기 때문에 수납하실 때 좀 더 유연성을 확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수납 공간입니다. 자, 다음은 침상 앞쪽을 보시겠습니다. 침상 앞쪽은 어, 팝업 테이블입니다. 캠핑아쉬레에서 자주 사용하던 방식이죠. 근데 이번 캠핑카를 보시면 싱크대가 없는데 싱크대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팝업 테이블을 간이 싱크대로도 사용을 할 수 있게 저희 캠핑아쉬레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팝업 테이블이 들어 올려졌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상판이 분리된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드러내 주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를 갖다가 간이 싱크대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싱크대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물이 나옵니다. 사용 후에는 간단히 분리만 해서 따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침상은 수납함에 고하중 레일을 적용하여 트렁크 쪽으로 인출되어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고, 서랍 상판을 둘로 나눠 물건을 꺼내고 넣기 편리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이거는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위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이 뒤로도 이렇게 열려 가지고 짐을 수납하기가 더욱더 편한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운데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 공간은 여기 먼저 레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란색 고정장치를 이렇게 위로 올리신 다음에 살짝 빼셔서 끝까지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랍을 빼시면은 어, 야외에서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상판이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이렇게 상판을 두 개를 드러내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수납 공간이고요. 가운데 칸막이는 빼셔가지고 이렇게 하나 크게 사용할 수도 있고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공간을 이렇게 드러내 보시면 아까 이렇게 들어가 있던 서랍이 나오는데요. 어, 또 여기서 이렇게 상판 두 개를 드러내서 또 실내에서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상 길이 전체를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 맨 앞에는 배터리 수납함인데요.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자, 다음은 확장판입니다. 이렇게 확장판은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 올려서 침상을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침상도 고하중 레일을 적용한 침상인데요. 앞 영상과는 약간 다릅니다. 서랍을 빼서 테이블로 사용하고 때로는 상판을 분리하여 테이블로 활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이 열 의자와 연계하여 사용이 가능하도록 팝업 테이블을 적용하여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알뜰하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위해 이 작은 공간을 이렇게 고객님께서 분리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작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침상의 가운데 공간을 보겠습니다. 침상의 가운데 공간도 수납 공간이긴 한데요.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 파란 손잡이가 있죠. 이 수납 공간은 동시에 서랍이기도 합니다. 먼저 여기를 잡고 이렇게 빼보면 이렇게 멀바우로 되어 있는 상판이 나오는데요. 이 상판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판은 굉장히 다양한 곳에 설치가 돼서 야외에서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판을 먼저 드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놔 주시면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멀바우 롱 테이블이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테이블 상판을 드러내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공간을 보겠습니다. 오른쪽 공간은 긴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 위를 열고 이 뒤에도 이렇게 열립니다. 다음으로 침상의 앞쪽을 보시겠습니다. 침상 앞쪽은 팝업 테이블입니다. 여기 보이는 구멍을 잡고 들어 올려 주시면 팝업 테이블이 됩니다. 팝업 테이블의 다리는 이 가운데 수납 공간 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번 영상은 조수석 테이블입니다. 긴 테이블을 적용한 모델입니다. 간단한 T테이블을 적용한 모델입니다.
미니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 미니 테이블
이번 것은 테이블을 둘로 나눠 간단한 T테이블과 긴 테이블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재질도 멀바우가 아닌 고무나무이고요. 이 고무나무 상판은 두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앞쪽 상판에 들어보면 그 뒤에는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이 있습니다.
뒤쪽 상판은 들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쪽 상판은 그저 앞쪽 상판을 확장하는 역할을 해 원하는 만큼 상판을 펴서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테이블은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신 다용도 테이블입니다. 실내 테이블 뿐만 아니라 트렁크 쪽 테이블, 그리고 조수석 어닝 밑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걸 할 수 있는데요. 멀바우 상판은 우선 다양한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펼쳐주시고요. 상판을 들어서 다리 위에다가 올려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멀바우 롱 테이블이 됩니다. 그리고
네, 지금까지 침상과 테이블을 살펴보았는데요. 캠핑 아쉬레에서는 어떤 형태든지 원하는 대로 커스텀 제작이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요구에 맞게 편리하고 안전하게 제작하는 캠핑 아쉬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